일단 하루는 잘 묵었습니다. 가보자. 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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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 전화하고 있었는데요. 안 보여가지고. 누가 나 술을 많이 먹였노? 아.
내가 어제 술잔 뺏는 거 봤지? 이렇게 마셨어.
이 일차. 어, 지금 날이 너무 덥네요. 그래서 워킹 가는 것도 사실 조금 무리감도 있고, 낚시는 또 해야 되겠고 해서 오늘 이, 이 일차 저는 묵을 민박이 여기 제립, 뉴 제립 낚시 민박, 여기서 오늘 또 하루 더 묵을 건데요. 제가 갯바위를 한번 들어가려고 했는데 갯바위는 또 이 뭐 어디 뭐 뭐 뭐 저 뭐라 카더라, 뭐 <laughs> 위쪽에 갯바위는 또 생태계 휴식지가 들어가서 갯바위 낚시는 또 이게 중간중간에 뭐 금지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잠시 짬낚시로 계립 낚시 민박에서 배를 잠깐 타자고 하더라고요. 팀센 언니하고 어, 고봉형하고 저하고 딱 세 명이서, 아, 선장님까지 네 명. 길게 못하기도 하고 멀리도 못 나갑니다. 어, 바람과 너울이 좀 많이 치고 들어오는 상태라 가지고 오늘이, 아, 그래서 멀리는 못 가고 요거 인, 인근, 어, 내항 이런 데서만 조금 놀아볼 것 같아요.
자, 해볼까나?
아, 이 브레이크라인 이쪽, 이쪽인가 보네. 오케이. 왔다. 봉고봉고 히트. 오.
우와, 역시. 어서 오시오.
오, 사이즈 괜찮네. 나도 잡고 싶다. 한개 안쪽에 어서 낮은 곳에서 나오는가 봐요, 요즘에.
빨리 던졌다. 이자로 가고 다 있어.
와, 저 밖에 너울 봐라. 야, 그러면 나처럼 있지, 우리처럼 갯바위 휴식제도 모르고 들어온 사람 많겠다. 갯바위 뭐 휴식제, 낚시금지 이런 거.
왔다, 왔다, 왔다. 어, 왜 물려있노? 오, 오, 먹고. 재수다, 재수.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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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어, 왔다. 오. 나이스.
오, 어, 비슷한 키 크기.
<laughs> 좀 작지만 한 마리 했습니다. 포인트 이동 한번 했습니다.
선미 쪽으로 서서 앞쪽으로 캐스팅.
파이팅! 날씨가 안 좋긴 안 좋네. 왔다, 왔다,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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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모르겠는데 지금?
야, 니도 뽀록인 것 같은데?
내 액션 안 좋은데?
<laughs>
뭐야? 어디다가 놓을까요?
저 검은색, 완전히 검은색 앞에. 애들이 물라면은 그냥 바로 물어주는 것 같아. 있으면은 그냥. 왔다! 나이스! 왔어! 저 멀리서 왔네. 오, 사이즈 괜찮네. 어!
바닥에서 물었어?
아니, 흘러가면서 물었어. 우와!
엄마! 뭐야, 둘 다 내 옷에다가 진짜!
<laughs> 야, 바다가 많이 거칠어요. 아, 포인트 진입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쉽지 않네. 쉽지 않아.
네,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마지막 포인트.
매미 포인트라고 들어봤어요.
메인!
매미. <laughs>
근데 포인트는 하나같이 다 좋아.
오, 왔어!
오! 오!
빠졌어!
어, 다시, 다시, 아, 그, 감지마, 감지마. 다시 액션 살짝, 살짝. 쇼피칭. 기다려. 오징어는 있긴 있는데, 반응이 서로 늦네. 따라왔다, 따라왔다. 내 거 한 마리 따라왔다. 이 바람 밑에. 한 마리 있지?
오.
따라왔다.
왔다, 왔다. 오, 여기 있다.
아, 먹물. 아이, 복수야, 복수야.
아니,
아, 저건 먹물. 먹물 쏘고 갔다. 제 앞에. 어, 어, 있다, 있다.
오. 어머, 우측에. 아니, 앞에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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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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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laughs> 어, 따라왔다. 아, 잿방어, 잿방어. 아, 놀래라. 잿방어 두 마리. 거문도라고 쉽진 않고요. 어, 그렇다고 선상이라고 해서 쉽진 않아요. 근데, 어, 날씨 때문에 포인트를 거의 뭐 진입을 못했다고 하거든요. 저는 뭐 거문도에 대해서 뭐 잘 모르니까. 그래도 이게 좀 더 나오고, 어, 좀 재밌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어쨌든 재림녀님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짧은 시간 그래도 잘 놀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또 날씨가 좋다. 다리 탔다. 낮에 그 낚시 좀 했다고. 뒤에 벌겋네. 오늘 한 시부터 지금 하고 숙소에 들어가가지고 샤워하고 또 바로 나온 거예요. 퍽퍽할 것 같죠? 맞죠? 저도 퍽퍽할 것 같았어요. 쉽진 않네요. 큰 기대는 많이 이제 안 하고 있어요. 따라오는 거 없나? 오징어 따라오는 것도 되게 보기 힘드네. 시간은 많다.
낚시할 시간이 없다.
왜, 또 술 마시려고?
건강하게 보이려고 좀 태우고 있는 중입니다. 일부러. 진짜 이렇게만 탔네.
예, 또 빠르게 이동할까? 이 정도, 이 정도 해가지고 따라오는 거조차 없으면은 빠르게 빠르게. 일단 저희도 무늬오징어가 보고 싶거든요. 잡고 싶거든요. 한 시간 돌아다녀가지고 어, 한 마리를 만나느냐, 열 시간을 돌아다녀가지고 한 마리를 만나느냐, 약간 이런 차이? 아주 진이 빠지는 어, 그런 차이. 어딜 가도.
약간 좀 의욕을 잃었죠?
어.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농, 농어?
새벽 피딩.
아침에 농어 할까? 약간 의욕 잃은 것 같은데.
눈이 많이 흔들리는데.
<laughs> 여기까지 온다고 고생했어요. 한잔 할게요. 예.
애기 치.
아, 근데 좀 아쉽다. 내일 집에 가야 돼서. 그래도 첫 거문도인데.
무늬는 말 안 해도 나는 구월 달부터는 미친 듯이 가지.
아, 그럼 조금 고구마 이상급들 나오기 시작할 때.
어차피 거문도는 팀런 시즌이 딱 시작이 되면, 그러니까 작년에도 내가 세니한테도 그랬고, 아, 좀 시즌 좀 맞춰서 들어와라. 근데 올해는 또 늦는 게 아니라 어차피 캐스팅은 오, 지금 날이 안 좋아서 그러지, 우리가 내가 이렇게 한 바퀴 뺑 돌면은 기본 마리수는 다 채워.
예.
서도까지 다 가면.
어.
날이 안 좋아서 그런 거고. 근데 팀런 같은 경우는 진짜로 너무 재밌고 씨알도 좋고 마리수도 좋고.
그래, 원래 어제 재림녀님이 오늘 팀런 얘기를 했었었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장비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두 번째 아침에 낚시를 못했으니까 마지막 날이라도 해야겠죠. 지금 역시나 낚시 시간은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고요.
백 퍼센트 있을 것 같다.
백 퍼센트 있을 것 같아? 그럼 던져보자. 그럼 날씨가 와, 여기하고 저기하고 정반대다 진짜. 어. 요거 한번 던져보고 싶었어요. 농어. 아니, 이런 곳에 뭐 농어가 무조건 나오나? 밑으로 안 가라앉는다. 근데 여기 너무 높다. 너무 위험하다. 농어 손맛 하나 한번 보고 싶었는데 노을이 너무 무서워서 안 되겠다. 아, 장난 아니네, 노을.
예전에 이 농어 낚시를 한다고 몇 번 해봤는데, 아, 이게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뭐 시도하다가 그만뒀었거든요. 근데 또 이게 다시 한 번씩 그 농어 낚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거 못 해먹겠다. 못 해먹겠다. 와, 던지고 감고 던지고 감고 이거 못 해먹겠다. 에깅이나 해지, 에깅. 오징어 레스큐리. 거문도 와가지고 어, 몇몇 군데 돌아본 곳은 다 수심이 낮았던 것 같아요. 간조가 되면은 조금 낚시하기가 조금 상그렇다?
가서 나는 닦아놨다.
어디? 뭘? 오징어? 잡았어요? 어, 진짜네. 근데 밖에 나와 있는데? 오, 잡았네. 이거 밖에 나와 있다.
거문도 스타일이 있네.
어, 그 있으면은 그냥 바로 반응을 해주는 것 같아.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액, 액션 안 줬어요. 폴링 중간에 쫙 가져가네. 그래, 이렇다니까. 아, 있으면은 바로 반응을 하는데. 나이스. 그래도 한 마리 주네. 와. 촉수 하나 걸렸다. 고구매. 우와. 우와.
Good morning.
골방 아닌 게 다행이다. 자, 여기가요, 어, 이번 거문도 저의 이박 삼일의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나오든 안 나오든 또 조금만 흔들어 봅시다. 힘은 좀 빠지는데 체력이 이제 좀 다 되는 것 같은데, 하, 이 더위에 못 이기겠네요. 아, 와, 오늘 구름이 이쁘네. 오자? 역시 원투 황제. <laughs> 와, 네 마리? 와, 죽이네. 잘 쉬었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나오면은 저 팀난 하러 한번 가든가 미션 크게 받아갖고 오면 되지.
네. 예. 아, 알겠습니다.
갈게. 고생 더 해요. 차 선적했습니다. 아쉽다고 하면은 또 뭐 아쉽고요. 어, 재밌게 놀았다면 재밌게 놀았는데요. 두 개 다 공존하는 것 같아요. 첫 거문도 이렇게 발길을 뗐으니까 또 기회가 된다면은 뭐 또 들어와서 재림녀님한테 약간 빌붙어야 될 것 같아요. 팀센 언니도 그렇고 재림녀님도 그렇고 쿠시님도 그렇고 어, 도움 많이 받고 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